그 샤워처럼 쫙 떨어지는 그 속에 우리가 살아요. 이런 얘기를 내가 하는 거는 시야를 넓혀야 한다는 거. 이스터 섬 사람처럼 유한한 사고방식, 지구제일주의, 지구유일주의 이런 방식으로 살면은 영혼의 자유성이 사라져요. 영혼이라고 하는 거, 우리 옛날에는 사람이 공기라는 걸 발견 못했어요. 바람이 통해야 산다 정도는 알았죠. 그런데 우주가 만약에 아주 넓긴 하지만 바깥에 어떤 막으로 쌓여져 있다면은 우리 어떤 사람은 그것만으로도 밀실 공포를 느껴요. 아무리 넓어도 막혀 있으면, 지구가 이렇게 돔으로 되어 있고 밖에 나갈 수 없다 하면 그 소리 듣는 순간에 기절하고 심장 막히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밀실 공포는 원래 잘 견뎌요. 이 도인들은 이제 명상을 하기 때문에 밀실 공포는 뭐 문제도 아니에요. 오히려 밀실을 찾아가서 내면의 세계를 가면은 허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허원은 바깥 우주보다 훨씬 더 넓은 영혼이 있는 그 우주가 있지요. 그거하고 이렇게 접하게 되면은 얻어지는 거는 무한한 자유. 무한히 넓다라는 것은 무한히 자유롭다라는 뜻이에요. 그 자유를 우리는 숨 쉬면서 살고 있어요. 우주의 그 거품우주, 우리 은하계만 해도 2천억 개의 별이고 그러한 은하계들이 2천억 개의 은하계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섬우주라고 하는데 그런 게 또 수천억 개예요. 그 쌀한가미가 2억 5천만 개의 쌀이 있어요. 그런데 그 쌀을 하나를 한 가마라고 해가지고 해서 이 지구만큼 있을 때 그 중에 딱 한 알, 사막으로 말하자면 모래 중에 한 알만 사람이 산다. 이거는 이스터 사고방식이에요.
그거를 다 깨트리게 되면은 그때부터 영혼이 숨쉬기 시작하고, 영혼이라고 하는 것도 겁의 생사라고 해서 죽어요. 물론 죽고 나서 또 새로운 형태로 변형돼서 태어나는 건데, 태어남이라고 하는 것이 참 우스운 말이에요. 어떤 생물이 태어났는데 과거에 어떤 생물이 살았던 추억이 자기 거로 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놈이 이쪽으로 온 게 아니라 내가 생기고 나서 과거에 멸망했던 그것이 나한테 접촉됐다, 접속됐다. 인터넷 접속하듯이 아주 멀리 된 건 그런 거예요. 물론 이제 가까운 죽은 지 100년, 200년 만에 나는 거는 이어지죠. 우리 엄마는 계속 엄마예요. 물론 이제 부모 자식 간에 헤어지는 경우도 있지요. 부부도 계속 부부예요. 그런데 이제 그게 부부가 헤어지는 경우도 있고 부모 형제 간에도 끝난 인생들이 있지요. 그거는 우주의 모든 것은 만나고 헤어지고 그래요. 그런데 그걸 좁히고 좁히고 하면은 사는 데는 편해요. 우리가 어린애들한테는 산타클로스가 있다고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런 희망을 갖고 잘 살고 있죠. 그거 굳이 어떤 할아버지가 미쳐서 자기 아들이 죽었는데도 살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거 굳이 치료해서 죽었다는 거 알려줄 필요 없죠. 그냥 살았다고 생각하게 하고 그걸로 희망 속에 살면 되니까. 꿈속에 꿈을 깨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꿈인지는 알았죠. 꿈인데 이걸 깰 방법이 없어요. 그때 공포가 막 와요. 무슨 공포가 오냐면 나는 영원히 이렇게 있고 병실로 옮겨져서 가족들이 나를 이렇게 바라보고 나는 꿈을 깨지 못하고 영원히 있다가 언젠가 죽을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필사적으로 꿈을 깨려고 그래요. 그 방법으로는 우선 절벽에서 뛰어내려요. 머리를 이렇게 하면서 뛰어내려도 보고, 그 빼죽빼죽한 창 같은 데 한번 찔러도 보고, 그 다음에 그 막 험상궂은 조폭들한테 시비도 걸어요. 맞아 죽으려고.
아무리 해도 죽진 않아요. 아, 큰일 났어요. 그러다가 깨요. 그런데 그것도 또 꿈이에요. 아무리 깨려고 해도 깼다고 생각하면 또 꿈이고 또 꿈이고 그런 거를 갖다 한 5번 이어지고, 세상은 그렇다면 이왕 깨지 못할 꿈이라면 재밌게나 살자 하고 벌판을 가요. 별 세계가 다 나타나요. 예, 이제 어떤 때를 가봤더니 큰 경치가 있고 뭐 낙원이고, 또 어느 때는 온 도시가 다 창녀야. 아, 그런데 내가 단골로 가는 창녀가 조폭한테 잡혀있어. 근데 나는 막 어차피 죽어야 깨는 거니까 조폭 무섭지 않고 막 조폭한테 달려들었더니 창녀들한테 또 영웅이 됐어. 영웅이 돼갖고 또 무수히 많은 여자를 거느리고. 하여튼 그러고 이제 진짜로 깼어요. 진짜로 깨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laughs> 그런데 나는 이것도 현재 나도 이거는 완전히 꿈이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생시고 어젯밤 꿈이다라고 생각 안 해요. 장자도 그러한 깨달음을 가졌죠. 세상은 꿈과 생시를 구분할 방법이 없다. 그 유일한 행위는 인생이 같이 있으려면은 무조건 세상은 끝없이 넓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끝없이 넓다. 거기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의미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세상이 끝없이 넓은데 그게 하나다라고 하는데 그 하나라는 생각도 버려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절망이 아니라 생명이 오히려 무한대라는 거. 그리고 우리 생명체라는 것은 우리 몸 밖에 무엇을 인식할 수 있는 존재다. 로봇은 센서는 있지만 인식은 못해요. 나는 어려서 7살 무렵에 내 정신이 상당히 맑구나. 바깥 세계와 나의 세계가 따로 있구나. 바깥 세계가 궁금했지만 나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왔을까? 엄마 뱃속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건 내가 확실히 알았어요. 나중에 이제 커서 보니까 영혼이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게 바로 영혼이라는 것이었구나. 그러면 요거는 너무 맑아서 거기다 재를 뿌린다고 해서 흐려질 것 같지가 않았지요. 우리가 허공에다가 재 뿌린다고 허공이 더러워지는 거 아니지요. 허공은 허공대로 있는 거고, 영혼은 불보다 맑아서 불 속에 들어가도 불이 뜨겁게 여겨지지가 않죠. 그 영혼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실체를 저거다라고 했을 때 그래 나다라고 하는 그 지칭을 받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 자체는 우리 영혼이 무한하기 때문에 무한을 의식할 수 있어요. 우리가 유한하다면 무한하다라는 개념이 우리 머릿속에 안 와요. 유한한 로봇이 무한한 개념을 상정해내지 못하지요. 우리가 무한을 발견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무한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는 이제 요즘에 양자역학에서 나온 개념인데, 현재를 물리학적으로 정의할 방법이 없어요. 미래하고 과거는 정의가 돼요. 현재에서부터 오지 않은 것이 미래고 지나간 것은 과거인데, 미래가 우주에 먼저 있었어요. 그 다음에 과거가 생겼죠. 과거가 생겨서 미래로 가는 게 아니에요. 무한한 미래가 먼저 있었고 그게 생기자마자 즉시 그거의 짝으로서 무한한 과거가 있는 거지. 현재라는 순간에서 미래와 과거가 동시에 만들어졌죠. 현재가 언제냐? 현재가 언제? 현재만 정의하면 문제는 다 풀리지요. 나도 어려서 그 문제를 연구를 많이 하다가 답을 알아냈죠. 인식하고 있는 순간이 현재다. 후에 이제 자연과학에서도 그거를 찾아냈어요. 우주는 실제 존재하는 게 아니고 파동 방정식 상태로 있다가 인간이 관찰하는 순간 존재해요. 그래서 그거는 아인슈타인이 저 달이 내가 바라보지 않는다고 뭐가 달라진다는 거냐 하고 비웃었지만 실제로 우주는 그렇게 생겼어요. 우리가 보면 있고 안 보면 없어요. 꿈이라는 게 우리가 보면 있고 안 보면 없듯이 우리는 꿈속에 산다라는 생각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사랑이라는 것은 섹스, 분위기, 그리고 그 사랑의 수명이 1년밖에 안 돼요. 남녀간에 만나서 막 환희가 있고 막 저 여자라면 목숨을 바쳐도 좋고 우주가 다 없어도 단둘이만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 무한히 환희가 오는 것은 그거의 수명이 1년이에요. 1년 후에는 그게 반복되는 섹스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자식 낳고 이렇게 이제 자동화돼서 사는 거죠. 삶이라는 건 그런 거지만 우리가 삶이 굉장히 가치가 있는데 너무 값없이 버려요. 돈이나 열심히 벌고 열심히 양육하고 열심히 사랑하고 그리고 죽으면 천국이나 지옥 가서 또 나는 당연히 천국 갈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살죠. 그냥 그렇게 안 돼 있어요. 그렇게 안 돼 있고 그냥 우주 자연은 상당히 냉정하고 무심하죠. 우리 자신을 위안하기 위해서 뇌가 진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 진화라는 것은 칸막이에요. 우주를 실제로 바라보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뇌가 우주를 잊기 위해서 자꾸 진화를 하면서 칸막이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뇌의 틈을 가지고 무한대를 보지만 평소엔 우주가 무한하지 않다라는 생각. 그것이 이제 에리히 프롬이 말한 자유에서의 도피. 만약에 인간이 무한히 자유롭다, 우주가 이렇게 넓다 하면은 인생이 무의미해져서 사는 게 굉장히 무서워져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방법을 진화시켰죠. 그게 이제 전두엽에서 만들어낸 사건. 그 다음에 이제 딱 판에 박혀서 이제 인생을 살죠. 호랑이는 호랑이 생각, 인간 인간 생각, 원숭이 다양한 자기 생각을 갖고 사는데 그것을 다 허물어버리고 진짜 진리라는 것은 평등해요. 어디에 이렇게 편협되게 잡히지 않고 자유로워요. 수학은 자유다라는 말이 있죠. 수학자들이 상상하는 건 무한한 상상을 해요. 상관없어요, 상상하는 건. 우리의 상상도 자유예요. 뭐 착각도 자유라고 그러죠. 우리가 착각은 우리가 계속 지금 착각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주역을 올바로 공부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천지간이라는 거를 발견해요. 이게 천지간이에요. 이 사이가.
이거 주역의 대상을 천지간을 넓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난다. 하늘은 끝이 없다. 끝이 없기 때문에 넓이는 측량할 수가 없어요. 흔히 이런 생각도 어려서 많이 하죠. 세상에 끝이 있게 없게. 있어. 그러면 거기 나가면 뭐야 라고. 가도 가도 끝없다는 거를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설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뇌에서 칸막이가 쳐요. 우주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라고 해서 넓은 공간을 우리가 이제 풍수에서 텅 빈 벌판을 보면은 노인네들은 그것 때문에 죽어요. 계속 보고 있으면 힘이 다 빠져나가서. 그래서 마당을 이렇게 만들고 기와를 얹고 거기 살면은 참 편안하죠. 우리가 아늑하다라고 하는 거는 안심이라는 뜻이고 미지라고 하는 거를 다 없앴을 때, 즉 돌발 사건이 없다. 밤이 무서운 이유가 뭘까요? 무한 속에 그 밤 속에서 미지의 사건이 등장할까 봐. 우주는 완전히 정해져 있다. 미지의 사건은 없다라고 하면 무서움은 없어요. 그런데 실제로 우주는 무한하기 때문에 미지의 사건들이 있죠. 그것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사람들이. 이거를 어둠이라고 하는 건데, 어린 나이, 어두움, 유연성, 이거는 불안을 뜻해요. 고대 철학자 탈레스가 우주의 시작은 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H2O를 얘기한 게 아니라 혼돈, 미지의 세계. 미지의 세계를 그대로 받아들여도 되는 건데 그걸 견디지 못하고 진리 아닌 걸 지어대서 자기를 평생 거기다가 갇혀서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봐요. 어린애들은 장난감만 주면은 잘 놀아요. 엄마가 있다라는 거 확실하고 배고플 때 울면 다 통신이 되고, 뭐든지 조금 크면 엄마 나 저거 사줘 뭐 하면 되고, 엄마가 신이에요.
나중에 나도 어려서 사고를 많이 쳤는데 사고 때마다 엄마가 나타났고 큰 사고를 쳐서 경찰서에 갔는데 엄마가 꼼짝 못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만능이 아니구나. 세상이 이제 무한히 넓다는 걸 알면서 불안을 느꼈고 이 불안 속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고 자기를 속이려고 종교에 귀의해 봤어요. 그러니까 그 순간은 너무나 행복하고 우주가 환상적으로 보였고 저 멀리 있는 건 생각할 필요가 없었어요. 다만 이제 애로사항이 있었던 건 오징어를 먹으면 죄가 된다고 해갖고 내가 굉장히 괴로웠어요. 아, 그 죄를. 그리고 그때가 이제 11살 요 무렵인데 동네에 이쁜 여자들이 많이 있어요. 아, 왜 나는 쟤네들하고 친구가 될 수가 없을까? 여기 집 애들이 설설 피한다고, 무섭다고. 아, 협박도 해보고 달래도 보고 해도 안 통해. 그냥 도망가고. 그런데 천국이라는 데 가면 무한히 걔네들하고 같이 놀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그렇다면 내가 기필코 천국을 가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마음을 무한히 넓혀보니까 아마 콜럼버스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동네를 떠나면 한강이 나오는데 한강 가면은 계속 가면 바다가 나온다는 건데 나는 18살까지 바다는 보지 못했어요. 책에서만 보다가 바다에 가서 해운대에 처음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바다를 여기저기 경치 좋은 데 다녀봤는데 나중엔 온 바다는 똑같구나. 바다 아닌 곳만 다르구나. 바다는 다 물이고 다 똑같다. 낙산사를 가든 뭐 어딜 가든 다 그 옆에 주변 나무 있고 산 있고 바다는 그냥 물이구나. 그리고 하늘로 돌려봤더니 우리 지구는 요만한 별 하나고 이러한 별들이 우주에 무한히 많은데 지구만 생물이 산다. 설계된 것도 아니고 물론 달이나 목성이 태양계에 있어서 목성은 태양계에 돌아다니는 혜성들을 잡아먹는다고 그래서 지구를 안전하게 보호한다. 이런 거 보면 지구는 설계된 것 같긴 하지만 설계됐다고 하더라도 우주는 지구가 전부는 아니에요. 무한히 넓다는 거.
그러니까 자기 인생을 나는 요 몇 년 사이에 재벌과 친해갖고 또 몇 년 전에는 13년 동안 재벌을 거의 매일 봤어요. 같이 술 먹고 놀고 그 재벌들의 생각을 읽었고 근래에는 더 큰 재벌을 만났는데 그 사람들은 돈을 더 벌려고 애를 써요. 예, 그 사람들은 만년 동안 매일 매주 한 번도 걸르지 않고 로또에 1등에 당첨.